분무경 재배로 키운 모듬쌈 채소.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분무경 모듬쌈 채소 500g, 700g, 1kg 판매합니다. 최고의 농부 분무경 재배로 통해 생산된 쌈채소로서 채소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으십니다. 진공포장으로 생산물에 대한 보관이 좋습니다. 실버공동체에서 직접 담은 된장으로 만든 수제쌈장 제공. 판매가격 500g 12,000원 무료 배송, 700지 15,000원 무료 배송, 1kg 19,000원 무료 배송. 분무경 모듬쌈 채소 500g, 700g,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